한식과 지중해 요리를 어떻게 조합할지 궁금하신가요? 서울의 활기찬 향신료와 지중해의 신선하고 강렬한 풍미가 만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퓨전 요리는 두 요리의 건강상의 이점을 결합하여 맛과 영양을 모두 갖춘 맛의 교향곡을 만들어냅니다. 푸짐하고 매운 음식에 대한 한국의 사랑과 신선하고 건강한 식재료에 대한 지중해의 열정을 결합한 것이에요. 목표는 이 즐거운 요리법을 구현하는 요리를 만드는 것이랍니다. 여러분의 미각을 미식여행으로 안내할 유쾌한 레시피를 기대해주세요. 레시피 1. 그리스식 짜츠키 소스를 곁들인 한국식 불고기. 우선 한국식 불고기에 그리스식 짜츠키 소스를 얹은 맛있는 조합으로 시작할게요. 이 퓨전 요리를 만드는 과정으로 바로 들어가 보시죠. 먼저 한국식 불고기를 다뤄보겠습니다. 모든 것은 얇게 썬 소고기 살코기로 시작돼요. 이렇게 하면 양념과 요리가 쉬울 뿐만 아니라 살코기, 단백질과 철분, 아연과 같은 필수 영양소의 훌륭한 공급원이 되거든요. 불고기의 독특한 맛의 비결은 간장, 참기름, 마늘, 생강 등의 재료를 맛있게 섞어 만든 양념장에 있어요. 이 맛의 조화는 고기를 엄청나게 맛있게 만들 뿐만 아니라 부드럽게 만들어준답니다. 소고기가 이 모든 풍미를 흡수하는 동안 그리스식 짜츠키 소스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 소스의 기본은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프로바이오틱스의 훌륭한 공급원인 그릭 요거트인데, 여기에 신선한 오이를 갈아서 상쾌한 아삭함을 더합니다. 여기에 마늘과 딜을 약간 넣어 짜츠키 특유의 풍미를 더해줘요. 레몬즙을 살짝 짜서 산미를 더하면 이 모든 풍미가 한데 어우러집니다. 불고기가 익으면서 양념장의 당분이 캐러멜화되어 고기에 거부할 수 없는 달콤하고 고소한 풍미를 선사해요. 마지막으로 뜨거운 불고기 위에 톡 쏘는 상큼한 짜츠키 소스를 숟가락으로 떠서 얹어봐요. 따뜻하고 고소한 고기와 시원하고 크리미한 소스의 대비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하지만 이 요리는 단순히 맛만 좋은 것이 아니에요. 불고기의 살코기는 근육 회복과 성장을 위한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양념장에 들어간 마늘과 생강은 면역 기능 강화부터 염증 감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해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그릭 요거트가 들어간 짜츠키 소스는 장 건강을 증진하고 오이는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아삭한 식감을 더해줍니다. 한국과 그리스의 풍미가 어우러진 맛있는 요리가 탄생했어요. 그리스식 짜츠키 소스를 곁들인 한국식 불고기는 퓨전 요리의 진수를 보여주는 요리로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두 요리의 장점을 한데 모은 요리입니다. 레시피 2. 지중해식 비빔밥. 다음은 상큼한 지중해식 비빔밥 레시피예요. 지중해의 생생한 풍미와 한국 비빔밥의 균형 잡힌 영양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요리입니다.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고 하루 종일 활동할 수 있는 현미밥이 있어요. 쌀이 부드럽고 포실포실해질 때까지 밥을 지은 다음 나머지 재료를 준비하는 동안 따로 보관하세요. 이제 비빔밥의 핵심인 신선한 채소를 준비할 차례입니다. 피망, 오이, 토마토, 올리브 등 지중해에서 즐겨 먹는 다양한 채소를 사용합니다. 이 채소들은 각각 색감을 더할 뿐만 아니라 영양도 풍부해요. 예를 들어 피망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고 오이에는 수분을 보충하는 수분이 풍부합니다.
다음으로 채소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 영양분과 생생한 색을 보존하도록 해요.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으로 유명한 지중해 요리의 필수품인 올리브 오일을 살짝 첨가해줘요. 단백질도 잊지 마세요. 오레가노, 허브, 마늘과 같은 지중해 향신료로 맛을 낸 구운 닭고기를 추천할게요. 채식주의자라면 두부나 병아리콩으로 대체해도 좋습니다. 이제 비빔밥을 만드는 재미가 시작됩니다. 그릇 중앙에 현미밥을 넉넉히 한 주걱 떠서 놓으세요. 볶은 채소와 구운 닭고기를 밥 주위에 예쁘게 배열하시고 전통적인 비빔밥 소스를 지중해식으로 변형한 후무스를 한 덩어리 얹어 마무리합니다. 후무스는 크리미한 식감과 톡 쏘는 풍미가 더해져 입맛을 돋우는 진정한 즐거움을 선사해 줄 겁니다. 게다가 그것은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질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당신이 포만감과 만족감을 느끼도록 도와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참깨를 뿌려 장식하면 한국 고유의 맛과 고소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식과 지중해 요리의 정수를 담은 영양가 높은 한 끼 식사가 완성되었어요. 이 지중해 비빔밥은 두 가지 요리 전통의 유쾌한 융합인 활기찬 색상과 다양한 식감으로 강인한 인상을 줄 것입니다. 미각만큼이나 눈을 즐겁게 하는 건강하고 맛있는 이 식사를 즐기세요. 이것으로 한식 지중해 퓨전 요리 세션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한국식 불고기와 그리스식 짜츠키 소스의 환상적인 조화와 생동감 넘치는 지중해식 비빔밥을 살펴봤어요. 이 요리들은 다양한 맛으로 미각을 자극할 뿐만 아니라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해요. 한식과 지중해식 요리는 식단을 더욱 풍성하게 하는 동시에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도 좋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레시피로 집에서도 한식과 지중해 요리의 독특한 조화를 경험해보세요. 그리고 맛있게 드세요. 이상 헬로우헬씨였습니다.